안녕하세요. 캡틴입니다. 스피릿 애니멀 칠 번에서 구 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칠 번 카드입니다. 칠 번 카드는 벌이 보이시죠? 벌인지 파리인지 구분이 안 되지만 벌입니다. 그리고 이 문구를 그대로 보시면 달콤한 보상이 기다려요 이런 뜻인데요. 이 카드가 무조건 보상이 올 거야 라고 읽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제 조건이 더 중요하겠죠. 자, 그 전제 조건은 뭐냐면 벌의 습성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벌은 혼자서 일하는 동물이 아니라 곤충이 아니라 하, 협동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계속 강조가 되고 있더라고요. 자, 제가 이거 쭉 읽어드릴게요. 벌의, 벌 카드가 주는 메시지는, 음, 달콤한 보상이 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조건이 붙었어요. 만약에, 이 조건이 중요해요. 당신이 기꺼이 당신의 자아에서 벗어날 때, 당신 중심에서 벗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 자신을 어, 몰두시킬 때, 당신 자신을 쏟아부을 때, 어디다 쏟아붓냐면 연결되어진 모든 에너지에 당신 주변과, 즉 뭔가 당신만이 할 수 있는 걸 벗어나서 당신 주변의 모든 에너지하고 연결을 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야 보상이 난다. 여러분 벌 보시면 혼자서 일해요? 아니면 여럿이 일해요? 여럿이 일하잖아요. 그리고 벌집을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죠? 그죠? 아, 네, 그리기 더 어렵네. 어, 어, 벌집. 이렇게 벌은 혼자서 일을 못하고요. 이렇게 벌집이 있어야 드디어 여기서 꿀이 나오잖아요. 꿀. 그리고 이게 바로 연결된 에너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셨나요? 그리고 자, 이 카드는 이 벌의, 벌의 영혼은 그쵸? 어, 벌은 항상 꿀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꿀은 기적과도 같고 마술과도 같죠. 그쵸? 어, 이 꿀은 굉장히 달콤한, 어, 성과죠. 그리고 당신이, 음, 이 벌집과 연결되어져 있을 때 당신은 진동할 수 있고 그리고 윙윙 소리를 낼 수 있는 겁니다. 아름다운 하모니로. 그렇죠. 벌은 혼자서는 꿀을 못 만들어요. 벌집에서 다른 벌들과 하모니를 이루어낼 때 꿀이 생깁니다. 벌은 꽃을 발견하면, 꿀이 있는 꽃을 발견하면 춤을 춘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옆에 있는 벌들이 저 춤을 보고 따라간다 그러죠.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벌의 습성을. 그리고 벌의 카드는 당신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의 지금 초점은, 당신의 포커스는 연결, 관계 연결, 아니면 뭔가의 접속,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거 이게 돼야 된다고요. 당신의 몸과 마음과 영혼 그리고 심리는 경험할 겁니다. 완전한 상호작용과 그리고 진정한 통합을요. 당신이 스스로를 잊어버릴 때. 자, 여러분이 스스로를 잊어버릴 때, 약간 헌신을 할 때, 그제서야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고 통합된다 이 얘기입니다. 스스로를 약간 이기심을 내려놓고 자존심을 너무 부리지 마라 이거죠. 그리고 분리에서 연결로, 그리고 자기중심에서, 자기중심적 한계에서 영혼으로 연결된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만약에 나 혼자 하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주변과 정신적으로 연결된다면 그건 정말 끝도 없어요. 이 사람과 연결되고 그 사람은 또 다른 사람과 연결되고 다른 사람과 연결되고 이렇게 무한대로 연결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연결된다면. 근데 만약에 나 혼자서만 연결하면 하나로 딱 끝나겠죠. 그렇죠? 어, 이거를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자기중심적인 한계에서부터 정신적으로 연결된 무한대의 가능성까지 당신은 어, 바쁘게 될 겁니다. 어, 벌처럼요. 이렇게 연결됐을 때만이 드디어 벌이 된다. <laughs> 요겁니다. 그리고 음, 이 벌 카드의 선물을 즐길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자, 당신 자신을 표현함으로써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혼자만의 세상에 갇혀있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줘라. 즉 다른 사람과 함께하라. 하모니를 이뤄라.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의 마음은 열리고 그리고 창의력도 생산적인 어떤 반짝반짝한 생각도 음, 쏟아져 내려올 것입니다. 당신에게. 그리고 마치 아무런 노력도 안 했는데 그런 생각들이 막 들어오는 것 같이 느껴질 거래요. 왜냐하면 당신은 경험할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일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러니까 나 혼자 할 땐 되게 힘들었는데 다른 사람과 함께 할 때, 어, 이건 더 이상 일이 아니라 너무 즐거운, 어, 즐거운 활동 이런 식으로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는 뭐냐면 부지런함, 끈기 이런 단어예요. 그동안 없었던 부지런함이나 끈기가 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열정과 내적 동기부여에 의해서. 그리고 시간은 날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음, 왜냐하면 벌집이 당신을 어, 후원해주고 있잖아요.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꿀을 만드는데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이해가 되셨나요? 음. 그리고 저는 이거보다는 이 내용보다는 차라리 해설서에 보면 이 문장이 있거든요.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되어라 부분이 뭐냐, 뭐의 부분이 되냐면 더 큰 전체의 부분이 되어라. 그래서 벌집이 이렇게 있고 어, 그 안에 벌이 하나가 이렇게 벌 여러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되어라. 요겁니다. 음, 혼자서 따로 떨어져 있지 마라. 요거예요. 그랬을 때 꿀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여러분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안 됐으면 음, 댓글 달아주세요.
네, 팔 번 카드입니다. 제가 또 지금 말이 빨라지는데 또 두 번째 촬영입니다. <laughs> 한 번에 끝나는 경우가 없네요. 자, 팔 번 카드는 밥캣이라는, 어, 동물이고요. 이게 우리나라에는 없는 거라서 뭐 북미에서는 야생 고양이과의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이 카드에 적힌 말은 뭐냐면 인생은 미스테리한 거다, 요거예요. 자, 그리고 내용을 보시면 밥캣은, 어, 밥캣이라는 동물은 움직입니다. 살금살금 몰래, 그리고 아주 신비롭게. 그러니까 이 고양이과의 동물이 밥캣이 눈에 막 잘 띄는 그런 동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그 밥캣의 성질에서 이 카드의 키워드를 갖고 온 것 같습니다. 밥캣은 몰래 살금살금 움직이고 그리고 신비롭게 움직이는 아이, 동물입니다. 그리고 밥캣의 카드가 당신에게 나왔다는 거는, 어, 그녀가 알려, 이 카드가 알려주려고 하는 거래요. 인생의 모든 것이 설명되어질 수 없고 이해도 될 수 없다는 걸. 뭐로? 지식으로는. 인생의 모든 게 논리나 이성이나 지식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하다 이겁니다. 그럼 이걸로 설명이 안 되면 뭐겠어요? 약간 초자연적인 거. 초자연적인. 이건 미신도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저희가 보는 타로도 될 수 있고요. 기도 이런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자면 이제 엄친아가 흑소인 날 좋아한다 고백했어. 이거는 논리로는 설명이 안 되죠. 그렇죠? 아니면, 어, 시한부 선고, 선고를 받은 환자가 있어요. 근데 이 환자가 삼 개월 산다 그랬는데 이십 년을 살아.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논리로는 설명이 안 되는, 과학기술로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공부를 못하는 내 친구가 대학에 합격했어. 더 좋은데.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객관적으로 따지면 설명이 안 되는 뭔가가 있다는 겁니다. 음, 그거를 그냥 받아들여라 이런 카드예요. 자, 무언가를 확실히 알아내려고 노력하거나 아니면 논리적인 설명을 찾으려고 하거나 아니면 논리와 사실에 입각해서 뭐가 일어날지를 예측하려고 하는 것은, 어, 당신에게 답을 주지 않을 거래요. 확실한 답을요. 그리고 당신이 찾는 편안함도 이루지 못할 겁니다. 이래요. 즉 논리로는 안 되고요. 추론해도 답이 안 나오고요. 사실로 내가 추론해봤자 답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확실성도 없고 위로도 받지 못하고 위안도 안 될 거란 얘기입니다. 그냥 아, 인생에서는 신비로운, 어, 초자연적인 일이 있어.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그걸 받아들여라 이 얘기예요. 그 다음 밥캣은 당신에게, 어, 요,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믿으라고요. 그냥. 그냥 믿으랍니다. 불가사의를. 불가사리 아니죠. 불가사의. 저는 이게 항상 헷갈렸어요. 불가사리 아니에요? 불가사의. 그리고, 그리고, 음, 그냥 냅두랍니다. 음, 인생의 신비, 우주의 신비가 그냥 드러나도록 냅두래요. 어, 당신에게 드러나도록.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자, 그럼 이 카드가, 이 카드는 도와줄 겁니다. 당신이 즉각적으로 알 수 있게끔, 어, 신성한 이 세계의 흐름을. 여러분, 그러니까 이 카드를 뽑았을 때는 뭔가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냥 그게 그대로 받아들이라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뭘 믿냐면 이 카드가, 어, 당신에게 이 카드가, 어, 이 카드가 당신에게 말하려고자 하는 그 지혜와 그 다음에 어떤 사건들을 그냥 믿으세요. 그리고 알고 있으세요. 이거를 이해하려고 해봤자 안 될 겁니다. 요거예요. 이해하려고 해봤자 안 돼요. 당신은 그러고 싶겠지만. 그리고 그 일이 무엇이든 간에 어, 밥캣이 나왔다는 것은 사인이에요. 당신이 믿으라고 요청되어졌다는, 그냥 믿으라고요. 그리고 이 만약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면 그 사건은 정말로 당신이 생각했던 것과 안 맞을지도 몰라요. 어, 당신이 지, 이 어떤 논리적으로 확실하게, 어, 어, 믿고 있는 어떤 이론과는 안 맞는 걸지도 몰라요. 그치만 이해하려 들지 말고 그냥 믿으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설명으로, 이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 훨씬 많잖아요. 그 예가 바로 타로와 오라클 카드 아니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저는 이걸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네, 다음은 구 번 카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구 번 카드는 갈색 곰이 아니라 얘를 불곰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불곰. 그리고 요 말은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쉬세요 라는 뜻이에요. 이 카드 뜻 되게 단순해서, 어, 쉽습니다. 자, 보시면 음, 시간이 있습니다. 행동할 시간, 그리고 시간이 있어요. 집중해야 될 시간. 그래서 우리가 항상 행동만 하고 항상, 어, 집중만 하는 건 아니다. 시-, 행동할 시간과 집중할 시간이 따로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어디에 집중하냐면 당신의 주의를 굉장히 인내심 있게 전략을 짜는데, 어떤 계획을 하거나 아니면 앞으로의 전략을 짜는데 집중해야 될 시간이 있습니다. 이 소리예요. 뭔가 계획이나 전략을 짜려면 그때는 행동은 잠깐 쉬어야겠죠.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불곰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알려주는 겁니다. 당신이 가장 잘 될 거라는 걸. 뭐함으로 잘 되냐면 당장 이 순간에는 당신의 목표를 향한, 어, 열심히 일하는 거를 잠깐 멈춰라 이거예요. 음, 지금은 불곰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지금 열심히 일하는 거를 잠깐 스탑해라 요겁니다. 그리고 대신에 <laughs> 어, 좀 쉬어라. 뭐 하냐면 <laughs> 명상을 하래요. 일하지 말고 지금은 명상하랍니다. 오라클 카드 진짜 명상 얘기 너무 많이 나와. 어, 명상하랍니다. <laughs> 아니면 낮잠 자래요. 어, 낮잠 좋죠, 그죠? 어, 낮잠을 자래요. 어, 낮잠을 자래요. 그래서 당신을, 어, 재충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새로운 계획을 시작할 수 있도록 당신이 다음에 만들고 싶은, 그렇죠. 이렇게 쉬어주는 시간이 있어야, 어, 재충전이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으시죠? 어, 이 카드 나오면 그냥 무조건 쉬어라 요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음, 잠을 자야 꿈을 꾸죠. 그죠? <laughs> 잠을 자야 꿈을 꾼다는 것을. 그리고, 어, 어, 쉬면은, 음, 머리가 맑아지는 새로운 전략이 나온다는 것을, 재충전도 되고 그 다음에 새 아이디어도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 아이디어까지. 그리고 어떻게 당신이 될 수 있겠어요? 당신이 원하는 사람이, 음, 어, 그렇게 의문을 던지고 있고, 통찰력이, 그죠? 어, 자기가 원하는, 어, 어떤 생각이나 비전이나 통찰력은 떠오르는 겁니다. 당신이, 음, 가능성을 탐험하고 있을 때, 즉 쉬면서 생각을 할 때, 그죠? 그리고 당신이, 어, 그리기 시작할 때, 음, 당신의 계획을, 그래야 당신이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당신이 뭘 원하는지, 정말로 원-, 뭘 원하는지 아는 것은, 어, 보장해 줍니다. 음, 당신이 당신의 에너지를 현명하게 쓸 수 있다는 거를 다가올 미래에. 자, 인내심을 가지세요. 지금은, 지금은 인내심 가지세요. 그리고 쉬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계세요. 평화롭게 있으세요. 그래서 당신이 재충전할 수 있도록 인내심 쉬세요. 그 다음에 지금의 평화를 즐기세요. 이겁니다. 그렇다면, 음, 행동을 하라는 계시가 곧 올 겁니다. 쉬고 있으면 곧, 어, 행동하라는 행동의 계시가 올 것이다. 신호가 올까, 올 것이다. 음, 계시 이거 맞죠? 그죠? 신호가 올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붉은 카드 하나도 안 어려워요. 어, 쉬고 있어라. 항상 사람이 행동만 할 수는 없다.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음, 오늘 카드 다 마쳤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요. 지금 어떤 오라클 카드들을 가지고 계신지, 그리고 가장 내가 해석이 궁금한 카드는 뭔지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 그거를 우선순위로 제가 설명을 다음번에는 다음 카드 시리즈로 넣으려고 하거든요. 음, 만약에 안 달아주시면 제가 있는 걸로 하려고요.
근데 저는 좀 대중화되지 않은 카드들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이 만약에 댓글을 안 달아주시면 제 마음대로 어, 하겠습니다. 껄껄껄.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모든 댓글 다 보니까요. 그럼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감사합니다.